복숭아 좀 상큼함도 함께 있는 그런 어떤 게 있을까요? 천도복숭아? 천도복숭아. 근데 천도복숭아보다는 그냥 아삭복숭아 이런 거를 즙을 짜놓은 것 같이 그 상큼하기도 하고 새콤하기도 하면서 단맛이. 자, 요거 내려볼게요. 말이 길었습니다. 자, 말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요거를 내려보면 되죠. 자, 이렇게. 의외라서 그래요. 의외라서. 네, 몰랐쌤 해나 어서 오세요. 자, 요거 호스틴은 정말 재밌는 콩이에요. 대부분은 커피들은 원액에서, 보통 커피 원액에서 그 개성을 다 유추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커피 원액에서 원액을 추천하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커피 원액을 너무 좋아하는 제가 커피 원액으로 추천하기에는 좋은 포인트가 아닌 것 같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막 내린 커피에서 보여주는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과일 주스처럼 들어와요. 상큼, 새콤달콤한 주스처럼. 자, 해보겠습니다. 막 내립니다. 어떻게요? 세미 지연식으로. 이때는 당연히 이제 긴장도 그 단계별로 물을 주입하는 거는 동일하게 할 거예요. 단계별로 물 주입은 동일하게. 그리고 이때 하실 때, 막 하실 때 물을 이렇게 횡운동 하지 마시고 종운동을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어떻게 해요? 종운동 넣어서 가운데서 이런 식으로 종운동. 네, 막 내리더라도 좀 편안하게 내리려면 이렇게 종운동 해주시면 좋아요. 횡운동으로 하게 되면 안에 있는 물이, 이 주전자의 물이 너무 요동치게 됩니다. 그러면 제대로 커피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종운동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노래가 있었는데 위, 아래 무슨 노래가.
자, 농도도 훌륭해요. 오히려 분쇄 키우고 세미로 하면서 저장 한계량을 유지시켜 줬을 때 지금 나오는 이 농도가 앞에 원액으로 추출할 때 농도랑 사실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7, 7, 8 정도의 TDS를 갖고 나오는 것 같은 분쇄를 물론 이제 맞춰서 했을 때 이런 특징들이 좀 더 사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사실 앞에서 끊는다면 여기서 끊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벌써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현상상 이 중심을 떨어지고 있지만 지저분한 거품들이 생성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이 커피는 많은 양의 추출을 했을 때 커피가 보여준 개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물비중을 가져가서 그 상큼한 특징들을 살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끝내야 될 시점이 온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커피 이 정도 지저분함을 보여주면서 나오는 건 사실 뒤에서 기대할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제가 좀 방치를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지저분하게, 네, 이 정도로 지저분하게 제가 거의 내리지 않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저분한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 내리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내렸습니다. 확인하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막 내린다는 건 대중성에